안녕하세요. 김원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요, 문법 로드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요, 각 단계별 보면 좋을 만한 그런 문법 교재들을 골라드리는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초등 5학년, 6학년이 보면 좋을 만한 그런 문법서들을 소개해드리고 골라드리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단계를 총 상, 중, 하로 나눴고요. 이제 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초등 4, 5학년들이 보면 아주 적합할 그런 책인데요. Grammar Club이라는 책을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일단 원서고요. 1부터 6까지 단계가 총 6단계로 나와요. 아이들한테 굉장히 저희 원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책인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림이 굉장히 많고 거의 모든 개념을 그림으로 풀어놨다는 게 이 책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유닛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ialogue로 이런 표현들을 이제 섞어서 이 개념에 대해서, 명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한테 warm up을 시키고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some이랑 any의 개념, 어떤 이 관사 붙이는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용어를 섞지 않아도 개념을 그림으로 조금 이해를 시키는 그런 접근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 이제 단위명사 쓰는 건데 그 단위들이 어떻게 다른지, 단수일 때 복수일 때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림으로 다 풀어놓은 게 이 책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단복수 명사 형태 달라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예시가 주어지고 거기에서 이제 풀어서 써보는 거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아이들이 단어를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단어를 먼저 예시로 제시를 해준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단어를 배워보고 여기 적용시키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한 단락이 이제 끝나는 거고요. 마지막에 요 리뷰 테스트를 하면서 유닛 2가 이제 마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유닛이 요런 구성인데요. 요거를 이제 쭉 하다 보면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용어는 모르지만 아이들이 개념 정도는 잡힐 수 있다. 그래서 초등 4학년, 5학년 또는 뭐 6학년까지 요 단계를 1에서 6까지는 저는 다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1부터 4까지 하고 5부터는 이 책도 개념이 꽤 어려워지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한국어 설명이 섞여 있는 그런 책들을 같이 섞어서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My First Grammar 책을 가져와 봤는데요. First 시리즈가 3단계, My Next Grammar가 3단계, 총 6단계 시리즈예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문법이 초등 이제 중고학년 정도 됐는데 문법이 정말 생초보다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다 하면은 First Grammar 시리즈 1부터 그냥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제가 이 책을 10년 정도 썼는데요. 판형이 바뀔 때까지 이 전판부터 썼어요. 근데 여러 가지 책을 써봤는데 이 책을 이제 강추를 드리는 이유는 이 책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First Grammar 시리즈는 그렇게 크게 특징이 두드러지지는 않지만 이 문법 개념이 굉장히 누적 학습이 많이 하도록 잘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레슨 1에서 6까지 아이들이 daily로 배웠을 때 그 다 하루하루 배우는 내용에 대해서 이해 못하는 친구들은 많이는 없어요. 근데 레슨 1에서 6까지 배웠을 때 요 지점에서 이제 개념을 누적되어서 물어본다면은 그 부분에서 이제 걸리는 게 아이들이 가장 이제 어려워하는 그런 지점인데요. 그런 차원에서 이 책이 굉장히 누적 학습을 하도록 잘 만들어 놨어요. 예를 들면 지금 의문사 what 붙여서 be동사 문형 의문문 만들기를 레슨 6에서 배운다 치면은 레슨 3부터 시작해서 이때부터 이제 be동사 평서문 만들기, 부정문 만들기, 의문문 만들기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시킨 다음에 그 앞에 의문사 붙이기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게 쪼개놨고 하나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누적이 되어서 조금 탄탄하게 요 개념 정도는 이제 잘 잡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드는 이유예요. 그래서 요 책을 시도했을 때 초등 저학년 아이들이 뭐 무리 없이 90% 이상은 다 효과를 봤다. 이렇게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student book은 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워크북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이렇게 한국어 설명이 나오거든요. 워크북을 아이한테 먼저 요 부분을 읽게 하시는 거예요. 또는 문법 노트에 한번 적어봐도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좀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student book을 풀게 되면은 훨씬 아이가 이해를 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student book은 이렇게 두 장 구성으로 되어 있고 워크북은 세 페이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3장 반인데 딱 1시간 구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개념 이해하고 풀고 뭐 숙제 워크북까지 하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책이어서 이 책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First Grammar 시리즈에서 이어서 Next Grammar 시리즈를 가져왔는데요. 이 Next Grammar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총 3단계로 되어 있어요. 초등학교 고학년이라면은 요 3단계를 다 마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범위 같은 경우는 나선형 구조예요. 이게 1부터 10까지 문법 범위라면은 이렇게 뭐 1에서 3까지 1권, 4에서 7까지 이런 게 아니라요. 이제 1부터 10까지를 다 다루는데 계속 심화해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가져온 거는 3단계인데 제일 높은 단계예요. 이 단계가. 자, 단원 구성을 보시면요. pronoun과 possessive, 대명사와 소유격을 이제 배우는 그런 단원인데요. 공부하는 방법은 First Grammar랑 마찬가지로 워크북에 한국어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아이한테 그거를 먼저 익히시고 그 다음에 student book을 접근을 하시면은 아이가 조금 더 수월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구성을 좀 살펴보면요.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이제 색깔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개념을 제시를 하고 밑에 문제 풀고, 이게 이제 일반적인 구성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거의 다 문제예요. 근데 이 문제의 난이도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아주 적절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 어려운 문제도 있고 아이들이 분명히 틀릴 만한 문제들을 많이 섞어놨고 그런 이제 그 맥을 잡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서 난이도가 정말 적절하면서도 조금 이제 짚고 넘어갈 건 짚고 넘어간다 그런 느낌을 많이 주거든요. 맨 마지막 페이지 같은 경우 이제 best friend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 오늘 대명사와 소유격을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대명사와 소유격을 이용해서 best friend를 describe 하는 그런 문장 만들기 코너가 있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reading 안에서 단락 안에서 blank를 채우는 그런 이제 연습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유격과 대명사를 골라서 보기에서 골라서 넣어보면은 이제 문장이 하나가 단락이 하나가 완성되는 그런 구성이고요. 이 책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 퀴즈가 있는데요. 이 퀴즈를 제가 그 누적 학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이 퀴즈를 보면요. 퀴즈 1 보면 여기 밑에 for teachers라고 써 있어요. 근데 저는 아이들 가르칠 때도 여기 보라 그래요. 모르면은 이거 보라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퀴즈 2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6번을 모른다. 그러면은 6번에 6번을 모르면은 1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6번이 유닛 1에 관한 내용이니까 1을 참고해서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면 된다. 이렇게 for teachers라는 멘트가 나와 있는 건데 이건 아이들한테 참고해서 모르면 묻지 말고 앞에 같이 우리 찾아보자 해서 같이 찾아보는 그런 연습을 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성을 이제 칭찬을 제가 많이 한 건데 여기 유닛 9나 뭐 11까지 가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9개의 그 내용이 섞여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섞여서 나올 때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헷갈려고 여기서 정말 수두룩하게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정말 아이들한테 누적 학습을 잘 물어보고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다. 이 책의 이제 장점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장점이 여기 midterm이나 final test가 이제 주어졌는데요. 총 50문제씩 100문제인데 요런 거를 통해서도 아이들이 개념을 잘 이해했나 확인하기가 굉장히 좋은 코너입니다. 다음은 초등 Grammar Inside인데요. 요거는 이제 난이도 중으로 분류했어요. 시리즈가 무려 6개나 돼요. 그래서 1부터 6까지 있는데요. 이 초등 Grammar Inside는 이제 중등 Grammar Inside가 거의 베스트셀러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조금 초등스럽게 풀어놓은 게 초등 Grammar Inside인데요. 제가 요거 굉장히 신간이기 때문에 오래 가르쳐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한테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또 우리 아이가 초5, 6이다. 그러면 이제 문법을 조금 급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한번 정말 빠르고 쉽게 한번 다 훑어보고 싶다 할 때는 한국어 설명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책들을 하면은 조금 수월하게 진도를 빨리 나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책의 장점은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개념은 엄청 쉬운데 그 개념을 굉장히 양을 많게 해서 반복 연습에 적합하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정관사라고 치면은 그날 배우는 정관사 내용에 대해서 정말 핵심 기본 내용만 정리를 해놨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객관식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짧은 blank 넣기로 practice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장에서 틀린 거 고치는 문장, 문제 또는 이제 관사 넣는 거 골라서 넣기, 이렇게 문장을 확장해 나가면서 문제의 종류가 확장이 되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그 개념을 확장시켜서 좀 습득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구성으로 만들어 놨어요. 사실 문법의 이 내용이 하나의 포인트를 가지고 이 정도 문제를 만들어 놨으면 정말 많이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단원 가지고 도대체 거의 뭐 한 10페이지 정도를 이제 이렇게 연습을 시키는 건데요. 정관사 하나다 하면은 이 정도가 지금 한 단원 양이에요. 그래서 시리즈가 1부터 6까지 나온 이유를 좀 아시겠죠? 그래서 양이 되게 많고 한 포인트 갖고 정말 연습 많이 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중등 가기 전에 내가 문법을 끝내긴 끝내야 되는데 뭐 조금 쉽게 빠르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책을 좀 보셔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This is Grammar 책 가져와 봤는데요. 이것도 난이도 중이라고 제가 분류를 해놓긴 했는데 지금 중급 1인데 이 책이 초급부터 고급까지 총 2단계씩 나와요. 그래서 총 6단계로 나오는데 이제 중급 이상부터 가면은 사실 난이도 중은 아니에요. 난이도 상, 중상 정도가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책인데요. 이 책의 이제 특장점 같은 경우는 가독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글밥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학습력이 좀 괜찮고 문법을 조금 더 심도 깊게 공부하고 싶다 할 때 보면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현재 완료다 그러면 이렇게 도식표와 도표를 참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 개념을 빠르게 공부하고 문제를 이렇게 많이 풀 수 있게끔 개념 짧게 제시, 문제, 개념 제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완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고 쫙 문제 이런 식으로 조금 아이가 심도 깊은 학습을 원하고 필요할 때 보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초등으로 제가 분류를 한 이유는요, 예시가 살짝 초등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예문이라서 중학생들보다는 초등 고학년 상급자, 중상급자한테 그런 적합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초등학습자 중에 레벨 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가 좀 레벨이 어느 정도 되고 문법도 한번 기초적인 거는 훑었다 하는 친구들은 이 Grammar Form and Function이라는 책을 제가 강추드려요. 제가 원서 책 중엔 정말 초등 아이들한테 제일 이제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책인데요. 이 시리즈가 뭐 1A, 1B, 2A, 2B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워크북 구성도 있어요. 1A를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책 같은 경우는요, 일단 군더더기 설명이 없습니다. 일단 필요한 패턴만 무한 연습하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아이가 조금 양을 쳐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책의 이제 특징은 원서고, 이거 맥그로힐에서 만든 책인데, 원서고 하다 보니까 독해와 이제 영작 파트까지 굉장히 연결을 많이 시켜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개념에 대해서 예시도 상당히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그런 좀 그런 배경 지식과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는 그런 거를 가지고 예시를 많이 들어놨어요. 그래서 예시 그 질이 굉장히 좋고요. 이거 저희 아이들이 풀었는데 이제 안 풀었다고 제가 채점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독해 파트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냐면 문법을 다 배우고 나면은 이런 독해 지문이 주어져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 문법에 관련한 그 문제도 묻고 있지만 뭐 true false 문제나 main idea 문제나 이런 것도 같이 물어봐요. 그래서 그런 문법을 공부했지만 거기에 관련된 어떤 reading도 간단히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장점이 있고요. 여기 이제 writing 할 수 있는 코너인데 사실 이 grammar 책 하면서 이 writing까지 뭐 describe 하고 이런 거를 쓰기는 조금 사실 현실적으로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reading 연결하는 파트까지 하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 self test도 굉장히 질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꼭 틀릴 법한 그런 문제들을 많이 심어 놓은 게 이제 이 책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보여드리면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문제 양이 되게 많다고 했는데 다 문장 쓰기 이제 그런 문제죠. 난이도는 조금 있기 때문에 상급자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reading challenge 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코타에 대해 테라코타 이 army에 대해서 읽고 거기에 대해서 paragraph에 대한 어떤 main idea도 묻고 이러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reading passage를 공부한다는 느낌으로도 wrap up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writing도 할 수 있고 self test로 리뷰 문제 하나 풀 수 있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1A를 보여드리는 건데 2B까지 사실 다 하면 좋지만 2B까지 좀 heavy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저도 teaching할 때 2A까지만 좀 했습니다. 그래서 2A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고등 문법서로 한글 섞인 문법서로 넘어가면은 조금 적절한 것 같아요. 워크북도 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숙제하기가 숙제로 내주기도 좋고 집에서 좀 복습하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같은 그 개념, 한 개념에 대해서 이 정도 공부를 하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워크북 질이 너무 그 문제 질이 너무 좋아서 한국 문법서랑은 조금 문법 그 예시의 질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 예시를 들었던 게 이제 굉장히 외국적인 그런 배경 지식을 묻는 그런 예시도 되게 많고 해서 그런 거를 이제 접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이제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초등 중고학년이 보면 좋을 만한 문법서를 골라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중등 입학 후에도 보면 좋을 만한 그런 문법서들을 이 다음 영상에서 한번 골라드릴 건데요. 같이 시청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